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제가 이동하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제가 오늘 현재 시각은 이천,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아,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십일 분입니다. 제가 걸어서 퇴근하면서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올림픽공원 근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생로병사와 관련해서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이, 삼 위가 계시는데요. 그분들의 그, 어, 최장수 그리고 병마와 싸우신 그러한, 어, 역사에 관하여 말씀드리면서, 어, 그야말로 우리 인간의 꿈이라는 게 무병장수인데요. 그렇지 않고 유병장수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자, 생로병사, 태어나서 나이 들고 병들고 죽고, 이걸 생로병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병 없이, 질병 없이 오랫동안 살면 좋겠지만 그게 뜻대로 안 돼서 병마와 싸우다가, 아, 돌아가시는 경우가 꽤 많은데요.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 중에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이, 삼 위 그분들의, 아, 장수와 또 병마와 싸우신 뭐 그러한 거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현재 오늘이 십일월 삼십일, 십일월의 마지막 날이자 가을의 마지막 날인데요. 자, 오늘은 공교롭게 미국의, 아, 제사십일 대 대통령을 역임하셨던, 아, 조지 워커 허버트 부시 대통령, 이른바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신데요. 자, 그분이 돌아가신 지 딱 오 년이 된 날입니다. 오 년 전 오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에 이른바 아버지 부시 대통령께서 구십사 세 오 개월의 나이로 돌아가셔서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서 두 번째로, 어, 음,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이 위입니다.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위. 그런데 지금 외신에 계속 보도되고 있는, 아, 제삼십구 대 대통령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최장수 대통령이신데요. 자, 이분의 부인께서, 부인께서 최근에 돌아가셨습니다. 아, 지미 카터 대통령과 칠십칠 년 동안 해로하셨던 그 부인께서 최근에 돌아가셔서 미국 현지 시각으로 십일월 이십팔일에 장례식이 치러졌으니까 어제 장례식이 치러진 건데요. 아, 조지아주의 애틀란타, 천구백구십육 년에 애틀란타 올림픽이 열렸던, 아, 애틀란타에서, 아, 장례식이 치러졌는데요. 그 부인이 조남이 로잘린 여사이십니다. 그분과 함께 최근에 연명치료를 중단하고 호스피스 병동에서, 아, 죽음을 준비해 오셨답니다. 아, 그 중에 먼저 이제 로잘린 여사께서는, 아, 최근에 돌아가셨고 어제 장례식이 치러졌는데요. 장례식 예배를, 아, 교회에서 했는데, 아, 교, 그 예배, 장례식 예배에, 에, 남편이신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께서 휠체어를 탄 신 상태에서 예배를 참관을, 참석을 하셨습니다. 자, 그 최근에 수년 전만 하더라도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의 그 얼굴이 건강해 보이셨는데, 아유, 어, 이번에 인터넷 기사에 있던 사진을 보니까 휠체어에 타신 그 모습이 너무나도, 어, 병마와 싸워오신 그런 표정, 얼굴 모습이 느껴졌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미국의 역대 대통령 총 사십오 명 중에, 아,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이 위, 일 위, 이 위, 삼 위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랭킹 일 위가 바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지미 카터 제삼십구 대 대통령입니다. 아, 천구백칠십칠 년 초부터, 어, 천구백팔십일 년 초까지 사 년 동안 민주당으로 미국의 삼십구 대 대통령을 했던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어, 현재 만 구십구 세 이 개월입니다. 만 구십구 세 이 개월. 그분이 천구백이십사 년 시월 일일 생이시기 때문에 내년 시월 일일이 되면 만 백 세, 즉 백수를, 어, 누리시게 됩니다. 현재는 구십구 세 이 개월이신데요. 그분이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위고, 이 위가, 아, 지금부터 오 년 전인, 아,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정확하게 오 년 전입니다. 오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에 구십사 세 오 개월, 구십사 세 오 개월의 나이로 돌아가신 제사십일 대 미국 대통령 조지 워커 허버트 부시 대통령, 이른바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신데요. 이분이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이 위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laughs> 최장수 대통령 랭킹 삼 위는 이천사 년에 구십삼 세 사 개월의 나이로, 어, 알츠하이머 치매를 십 년 동안 앓다가 돌아가신 제사십 대 미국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십니다. 자, 그래서 이분들의 병마 투쟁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그야말로 무병장수, 병 없이 오랫동안 사시다 돌아가시는 게 인간의 꿈인데요. 어, 누구도 건강은 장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 병, 나이가 들면 병마와 싸우다가, 아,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아, 미국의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이, 삼 위 중에 일 위에 해당되는 삼십구 대 대통령 지미 카터 대통령과, 아, 삼 위에 해당되는, 아, 제사십 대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 이 두 분은, 아, 돌아가시기 약 한 십 년 전부터 병마와 싸우다 돌아가시었, 돌아가셨거나, 아, 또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 이미 레이건 대통령은 십 년 동안 알츠하이머로 투병하시다가 이미 돌아가셨고요. 아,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은 지금, 어, 피부암의 일종인 흑색종이 간과 뇌에 전이된 상태에서 팔 년 정도 투병 생활을 해 오셨고, 어, 올해 이월부터는 연명치료도 중단하시고 죽음을 준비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자, 그래서, 어, 그에 반해서, 어, 미국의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이 위에 해당되는 아버지 부시 대통령은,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말일, 정확하게 지금부터 오 년 전에 구십사 세 오 개월의 나이로 돌아가셨는데요. 그분은 큰 병을 앓다가 돌아가신 건 아니어서, 어, 그, 그나마 다행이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아, 건강의 소중함을 말씀드리면서 미국의 역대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이, 삼 위 이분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아, 랭킹 일 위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은, 아, 어제 장례식이 치러진 부인 로잘린 여사와 칠십칠 년 동안 해로를 하-, 해오셨는, 해로를 하시다가 부인께서 먼저 하늘나라로 가셨는데요. 자, 여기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아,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입니다. 올림픽공원의 정문인 평화의 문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자, 이번에는 롯데월드 타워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시, 어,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미 카터, 어, 전 대통령님은 현재 구십구 년 이 개월 생존을 해 오셨는데요. 내년 시월 일일이 되면 백 세, 백수를 누리시게 됩니다. 자, 그런데 로잘린 여사와는 칠십칠 년 동안 해로하시다가 먼저 로잘린 여사께서 영면을 하셨고요. 자, 그런데 그 로잘린 여사의 장례식장에 휠체어를 타고, 어, 참석하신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의 얼굴을 보니까 너무나도 병마와 투쟁해 오신 그러한 이력이 얼굴에 역력해 보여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아, 지금부터 팔 년 전 이천십오 년에 아, 피부암의 일종인 흑색종이 발병이 되셨고, 어, 뇌와 간에도 그게, 에, 전이가 되셨고, 그래서 올해 이월부터는 호스피스 병동에서 연명치료를 중단하시고 죽음을 준비해 오셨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자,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은 아, 원래 미국의 조지아주의 주상원 의원을 하셨었고, 연방 의원이 아니라 조지아주의 주상원 의원을 어, 하셨었고요. 그 다음에 조지아주의 주지사도 하셨고, 천구백칠십칠 년 초부터 천구백팔십일 년 초까지는 미국의 삼십구 대 대통령을 사 년 동안 하셨습니다. 자, 그 미국의 그 삼십구 대 대통령을 하실 때는, 어, 주요 업적은 어떤 게 있냐면, <laughs> 자, 중동 평화회담을, 어, 주선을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중동의 화약고, 어, 아랍의 대표 국가인 이집트의 사다트 대통령과 이스라엘의 베긴 총리를 미국의 대통령 별장 캠프 데이비드로 초청을 해가지고 평화협정을 주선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집트 사다트 대통령과 이스라엘의 베긴 총리는 그때, 아, 노벨 평화상을 공동으로 수상을 했고요. 그에 반해서 그걸 주선하셨던 지미 카터, 어, 전 대통령은 그 당시에는 노벨 평화상을 받지 못했지만 나중에 이천이 년도 한일 월드컵이 있었던 이천이 년도에 아, 지미 카터 전 대통령도 노벨 평화상을 받으셨습니다. 자, 퇴임 후에 각종 국제사회활동, 봉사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셨었고요. 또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에는 미국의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어, 북한을 방문하셔서, 어, 김일성과 만나서, 어, 남북 정상회담을 주선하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실현되진 않았는데요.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미국의 대통령의 특사로, 그러니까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퇴임을 한 상태에서 현직 대통령의 특사로, 어, 그곳에 갔었던 겁니다. 자, 구십사 년도면 누가 미국의 대통령이었을 것 같습니까?
아, <laughs> 바로 빌 클린턴입니다. 제사십이 대 미국 대통령 빌 클린턴. 아, 미국의 제사십이 대 대통령을 빌 클린턴이 했었는데요. 그때 빌 클린턴 대통령의 특사 자격으로, 어, 지미 카터 전, 어, 대통령이 예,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에 북한을 가서 김일성을 만났습니다. 자, 그래서, 아, 그 당시에 남한의 대통령은 김영삼 전 대통령이셨는데요. 어, 김영, 김영삼 대통령과 김일성 주석 간의 남북 정상회담을 주선을 했는데 그게 실현이 안 됐죠. 왜냐? 그때로부터 딱 이 주가 지나서 십사 일이 지나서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초에 초순에 김일성이 사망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과의 남북 정상회담은 불발로 그쳤는데요. 자, 그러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기여가 있고 또 국제적으로 봉사활동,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신 공로를 인정받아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이천이 년, 이천이 년에 바로 노벨 평화상을 받으셨습니다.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노벨 평화상을 받은 분이 네 분이 있습니다. 네 분. 자, 그 중에 세 분은 현직 대통령 시절에 받은 거고, 그에 반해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대통령직에서 퇴임한 다음에 퇴임 후에 대통령 노벨 평화상을 받은 겁니다. 자, 현직 시절에, 어, 노벨 평화상을 받았던 미국 대통령 세 분을 말씀드리면 이십육 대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 그 다음에, 어, 어, 그 다음에 또 이십팔, 이십칠 대, 아, 이십팔 대 대통령 우드로 윌슨, 그 다음에, 아, 삼십구 대 대통령 지미 카터, 그 다음에 사십삼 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 이 네 분의 대통령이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노벨 평화상을 받으셨는데요. 그 중에 삼십구 대 대통령 지미 카터는 대통령직에서 퇴임 후에, 에, 받으신 거고, 나머지 세 분은 현직 대통령 시절에 받은 겁니다. 자, 뭐 다 잘 아시다시피 제이십육 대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은 아, 천구백오 년에 러일 전쟁을 중재해 가지고 포츠머스 조약 체결을, 에, 가져와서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노벨 평화상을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아, 아, 이십팔 대 대통령 우드로 윌슨은, 어, 제일 차 세계대전 직후에 국제연맹을 창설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하신 공로를 인정받아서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지미 카터 삼십구 대 대통령은 퇴임 후에, 퇴임 후에, 어, 미국의 빌 클린턴 대통령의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북한에 가서, 어, 김일성을 만나는 등 또 그 외에도 다양한 사회봉사활동을 많이 하신 점 등을 인정받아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퇴임 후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요. 또 제사십삼 대, 아니, 제사십사 대, 제사십사 대 미국 대통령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현직 시절에, 현직 대통령 시절에 예, 받으셨습니다. 자, 이처럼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노벨 평화상 수상자는 네 분인데 그 중에 에, 지미 카터 전 대통령만 퇴임 후에 받았고 나머지는 다 현직 대통령 시절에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미 카터 대통령은 또 어떤, 아, 그 가장 큰 공로는 아까 말씀드린 중동 평화협정을 주선한 공로가 가장 큰 업적이고요. 반면에 가장 못한 것으로 평가되는, 비판받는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 주이란 미국 대사관의 직원들 오십여 명이 아, 이란에 의해서 인질로 잡혀버리죠. 인질로. 자, 그걸 제대로, 어, 해결을 못한 점 때문에 굉장히 안 좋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지미 카터 대통령의 집권 기간이 천구백칠십칠 년 초부터 천구백팔십일 년 초까지 사 년인데요. 경제가 워낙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재선에 도전을 해서 천구백팔십 년에 어, 대통령 재선에 도전을 했는데 공화당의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한테 에, 져버려 가지고, 어, 대통령 재선에 실패를 했습니다. 자, 그, 그 다음에 <laughs> 어, 그리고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사관학교 출신이 딱 세 분인데요. 그 중에, 어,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해군 사관학교 출신이고 제십팔 대 대통령 율리시스 그랜트와 아, 또 제삼십사 대 대통령 아이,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육군 사관학교 출신입니다. 자, 제십팔 대 대통령 율리시스 그랜트는 아, 남북전쟁 당시에 북군의 총사령관 출신으로 제십팔 대 미국 대통령이 된 분인데요. 그분이 육군사관학교 출신이고, 그 다음에 제이 차 세계대전 노르망디 상륙작전 승리의 주역인, 아, 드와이트 아이젠하워가 제삼십사 대 미국 대통령을 지냈는데 그분도 육군사관학교 출신이고요. 아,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해군사관학교 출신입니다. 자, 제가 현재 송파구청 앞 사거리를 횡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께서 이천십오 년에 피부암의 일종인 흑색종이 발병이 돼가지고 아, 팔 년 동안 지금 투병을 하고 계시는데요. 너무나도 마음이 안 좋습니다. 예, 젊은 시절에 그 건강하셨던 얼굴, 어, 그런 것들이 떠오르면서 너무나도 이제 마음이 안 좋은데요.
아, 그러니까 병 없이 오래 사시면 좋은데 병마와 싸우시다가 이렇게 돌아가시게 되면 너무나도 마음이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병, 무병장수는 누구나 꿈꾸는 인간의 꿈인데, 아, 그게 인간의 뜻대로 안 되다 보니까, 아, 그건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한데요. 좌우지간 마음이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일 위, 아, 제삼십구 대 미국 대통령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 현재 구십구 년, 아, 이 개월 생존하고 계시고요. 또 같은 동년배가 누구냐? 바로 김대중 전 대통령님도 같은 동년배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생이신데요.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천구백이십사 년 시월 일일생이니까 내년 시월 일일이 되면 만 백 세가 되시고요. 김대중 전 대통령님도 같은 연도인 천구백이십사 년 출생이신데 일월 육일에 태어나셔서 내년 일월 육일이 되면 김대중 전 대통령의 탄생 백 주년입니다. 그런데 김대중 전 대통령님은 이천구 년, 이천구 년에 팔십오 세의 일기로 돌아가셨습니다. 아, 그 다음에 같은 또 동년배가 바로 지금 소개해드릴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이 위, 이른바 아버지 부시 대통령입니다. 아버지 부시 대통령, 제사십일 대 미국 대통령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초부터 천구백구십삼 년 초까지 사 년 동안 미국의 사십일 대 대통령을 했던 이른바 아버지 부시 대통령, full name으로는 조지 워커 허버트 부시 대통령, 조지 워커 허버, 조지 워커 허버트 부시 대통령, 이른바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아, 같은 천구백이십사 년생인데 그분은 유월 십이일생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지금부터 정확하게 오 년 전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에 구십사 세 오 개월의 나이로 돌아가셔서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이 위입니다. 자, 그런데 이분은, 어, 굉장히 운동을 좋아하시고 뭐 육십 세 때 또 육십오 세 때, 칠십 세 때, 칠십오 세 때 이렇게, 어, 노년 시절에 다섯 살 간격으로 이렇게 스카이 점프도 하셨습니다. 스카이 점프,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어, 해군 조종사 하셨습니다. 아, 이분은 아버지 부시 대통령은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 태평양 전쟁이 발발했을 때 예일대학교 입학 허가서를 받은 나이 열여덟 살의 나이에 이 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선의 해군 조종사로 참전을 하실 정도로 애국자 집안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아, 그 뒤로도 계속 스카이 점프를 취미 활동을 하셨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 세, 육십오 세, 칠십 세, 칠십오 세 다섯 살 간격으로 노년 시절에 스카이 점프를 하셨었습니다. 단독 혼자서 하늘에서 낙하산을 타고 뛰어내리는 겁니다. 그런데 팔십오 세 이후에는 아, 고령이다 보니까 다른 전문 스카이 다이버와 함께 두 같이 뛰어내리는 그런 것을 하셨다고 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자, 이곳에서 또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롯데월드타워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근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자, 롯데월드타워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삼십일이니까 이제 성탄절이 딱 이십오 일 남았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자, 이곳, 아, 롯데월드타워 바로 동쪽에 있는, 아, 괴테 광장 옆에 있는, 아, 크리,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자, 롯데월드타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롯데월드타워의, 어, 외형 그 조명이, 아, 화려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자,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롯데월드타워 바로 동쪽에 있는, 어, 독일어, 독일의 대문호 괴테를 기리는 괴테 동상이 있고요. 바로 그 동쪽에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습니다. 롯데그룹의 창업 회장이신 신격호 전 회장님께서 젊은 시절에 독일의 대문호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작품을 너무 감명 깊게 읽으셔서 그 작품에 등장하는 여주인공 샤롯데에서 이름을 따서 롯데그룹의 기업명을 명명했기 때문에 롯데월드타워 바로 동쪽에는 괴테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고객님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좌측 유모차 사이트에서 유모차를 대여하시는 고객께서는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유모차를 반납하여 주시기
자, <laughs> 자, 자, 계속 이동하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고요. 자, 그 다음에 롯데월드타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이동하면서, 자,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역, 미국의 역대 대통령 최장수 대통령 랭킹 이 위에 해당되시는 아, 제사십일 대 미국 대통령, 이른바 아버지 부시 대통령, full name으로는 조지 워커 허버트 부시 대통령이신데요. 이분은 아, 열여덟 살의 나이에 예일대학교 입학 허가서를 받은 상태에서 아, 일본이 미국의 진주만을 기습 폭격하면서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에 진주만 기습 폭격하면서 태평양 전쟁이 발발이 돼서 아, 자원해서 아, 미국의 태평양 전선 해군 조종사로 출격을 하셨었고, 어, 엄청난 전과를 세우신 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아버지, 아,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버지 부시 대통령은 큰 질병은 없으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언제 돌아가셨냐면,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지금부터 딱 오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아버지 부시 대통령의 제삿날입니다. 기일이죠, 기일. 기억하는 날, 기일, 그걸 제삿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이 바로 아버지 부시 대통령